자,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 4박 5일 여행 제대로 조져보는 겁니다. 맛집, 핫플, 관광 코스까지 꿀팁 대방출할 테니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1일차 마닐라 도착. 두근두근 첫인상. 인천에서 마닐라로 출발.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에 몸을 싣고 숑. 공항에 도착하면 미리 예약해둔 픽업 서비스로 호텔로 이동. 택시 호구는 절대 금지. 호텔에 짐 풀고 바로 근처 맛집 탐방 시작. 첫 번째 맛집은 현지인 찐 맛집 아도보 전문점. 아도보 간장, 식초, 마늘로 푹 졸인 돼지고기 요리. 밥도둑이 따로 없음. 배 채웠으니 이제 쇼핑하러 가볼까? 마닐라 최대 쇼핑몰 SM 몰 오브 아시아로 go go. 엄청난 규모에 정신 놓고 쇼핑하다간 탕진잼 주의. 저녁은 필리핀 전통 공연을 보면서 맛있는 저녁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분위기 깡패. 2일차 역사와 문화를 탐험. 오늘은 마닐라의 역사와 문화를 제대로 느껴보는 날. 필리핀 독립의 상징 리잘 공원에서 산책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스페인 식민지 시대의 모습을 간직한 인트라무로스 구경. 마차 투어는 필수. 마치 중세시대 귀족이 된 듯한 기분. 점심은 인트라무로스 내 맛집에서 필리핀 전통 음식 맛보기. 오후에는 산티아고 요새 방문. 감옥으로 사용되었던 곳인데 으스스하면서도 뭔가 웅장함. 저녁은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로맨틱한 식사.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더 좋겠죠? 3일차 짜릿한 activity and 힐링 타임. 오늘은 액티비티와 휴식을 동시에 즐기는 날. 오전에는 따가이따이로 이동해서 짜릿한 짚라인 체험. 눈앞에 펼쳐지는 멋진 풍경은 덤. 점심은 따가이따이 근처 맛집에서 현지 음식 맛보기. 오후에는 스파에서 마사지 받으면서 묵은 피로를 싹 날려버리세요. 저녁은 마닐라 야경을 감상하며 낭만적인 시간을 보내세요. 루프탑 바에서 칵테일 한 잔 어때요? 4일차 쇼핑 and 맛집 투어 마지막 질주. 아쉬운 마지막 날 쇼핑과 맛집 투어로 마무리. 그린벨트 쇼핑몰에서 득템 찬스. 흥정은 필수. 점심은 유명 셰프의 레스토랑에서 특별한 식사. 오후에는 마사지 한 번 더 받으면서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세요. 저녁은 마닐라 최고의 맛집에서 잊지 못할 만찬. 5일차 안녕 마닐라. 또 올게. 아침 일찍 일어나 호텔에서 조식 든든하게 챙겨 먹기. 공항으로 이동해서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 마닐라에서의 추억을 떠올리며 다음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마무리 멘트. 어떠세요? 마닐라 4박 5일 완전 꿀잼각이지 않나요? 이대로 따라하면 여러분도 마닐라 여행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그럼 우리 모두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안녕.